이게 진짜 성한빈 맞아? 항상 청순하고 밝고 훈훈한 이미지로 사랑받던 제로베이스원 멤버 성한빈 사석에선 이런 모습이라니 완전 충격이지 않아? 최근 성한빈이 멤버 서규현이랑 같이 새 앨범 Never Say Never 홍보를 위해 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했는데 거기서 서규현이 폭탄 발언을 했어. 평소엔 이미지가 깨끗한 성한빈이지만 차를 타고 과속방지턱을 넘을 때마다 이상한 소리를 낸다는 거야. 이에 대해 성한빈은 과속방지턱 넘으면 엉덩이 아프잖아. 그때마다 다 같이 웃으려고 소리를 낸다며 직접 시범을 보였는데 갑자기 여성이 신음하는 듯한 으응가 소리를 내더니 높은 톤으로 연미라고 외친 거야. 성한빈은 이게 웃기려고 한 행동이라고 해명했지만 반응은 싸늘했어. 아, 이게 뭐가 웃기다는 거지? 여성 신음을 흉내내는 건 너무 불쾌하다 는 댓글이 줄줄이 줄줄이 달렸고 일부는 별일 아닌데 과민 반응이다 라며 옹호했지만 전반적인 여론은 안 좋았어. 덕분에 한빈이 쌓아온 청순한 이미지에 큰 타격이 갔다는 평이 많아. 이 얘기 듣고 너는 어때? 성한빈이 진짜 이런 모습일 것 같아?